가수 홍진영 씨가 최근 불거진 임신설에 대해 강력하게 부인하며 억울한 심정을 상세하게 토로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이일 에스비에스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신발 벗고 돌싱포맨 제작진은 홍진영 씨가 정인, 조정치, 윤하정 씨와 함께 출연한 예고편을 공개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예고편은 방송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모으며 홍진영 씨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예고편 속에서 이상민 씨는 홍진영 씨의 직캠 영상이 현재 온라인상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고 언급하며 대화의 화두를 던졌습니다. 이상민 씨는 특유의 능청스러운 표정으로 홍진영 씨 직캠이 지금 난리다라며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 직캠 영상에는 홍진영 씨가 민소매 상의와 롱스커트를 입고 무대에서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영상 속 홍진영 씨의 배가 유독 볼록하게 나와 있어 많은 이들 사이에서 임신에 대한 여러 추측과 논란을 낳았습니다. 이 영상을 본 탁재훈 씨는 특유의 거침없는 화법으로 저거 합성이냐고 직설적으로 질문하며 스튜디오를 순간 정적에 휩싸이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홍진영 씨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제 배가 절대 저렇지 않다. 댓글을 보고 정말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깊은 상처를 받았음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이어 어떤 분들은 세 개월, 여섯 개월, 심지어는 곧 낳는다고까지 하시더라며 악성 댓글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연예인으로서 감당해야 할 대중의 시선과 그에 따른 고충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해소하기 위해 홍진영 씨는 탁재훈 씨에게 오빠 직접 만져봐요 라고까지 말하며 임신설을 강력하게 부인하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돌발적인 제안에 스튜디오는 웃음바다가 되었지만 그만큼 홍진영 씨가 이번 임신설에 대해 얼마나 답답하고 억울해하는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민 씨는 여기에 더해 오죽하면 남자친구가 관리 좀 하라고 했다더라고 폭로해 또 한 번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었습니다. 이 폭로에 홍진영 씨는 얼굴을 붉히며 그 남자친구는 헬스장에서 살던 사람이었다고 과거의 인물을 회상하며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탁재훈 씨는 여기서 한술 더 떠 그분은 언급하시면 안 된다. 결혼하셨다며 과거 홍진영 씨와 방송에서 러브라인을 형성했던 가수 김종국 씨를 언급하는 재치를 발휘했고 홍진영 씨는 당황하며 다른 사람이다라고 해명해 또 한 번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김종국과 홍진영은 과거 런닝맨과 미우새에서 보여준 둘의 묘하고도 설레는 기류는 수많은 네티즌들의 뜨거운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앙드레김 패션쇼에서의 과감한 이마 키스 연출, 런닝맨에서의 다정한 커플룩 착용 등 핑크빛 분위기가 끊임없이 연출되면서 혹시 진짜 사귀는 거 아니야?
하는 질문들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왔죠. 심지어 홍진영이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여 김종국의 어머니를 살갑게 만나며 묘한 러브라인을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더욱이 김종국은 홍진영이 술을 거나하게 마시고 밤늦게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왔던 적이 있다고 폭로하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에피소드들 덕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온갖 추측과 의견들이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오며 활발하게 공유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네티즌들이 김종국, 홍진영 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만을 보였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과도한 엮기에 불편함을 느끼는 시선도 존재했으며 심지어 홍진영에게 도를 넘는 악성 댓글을 보내는 안타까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홍진영은 김종국과의 뜨거웠던 열애설에 대해 직접 입을 열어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사람의 앞날은 예측할 수 없는 것이지만 현재로서는 김종국 오빠는 저에게 선배로서 너무나도 고마운 존재라고 조심스럽게 말하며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낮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서는 지금도 많은 팬분들이 저에게 섬뜩하게도 죽여버리겠다는 쪽지를 보내곤 합니다. 웬만하면 종국 오빠에 대한 언급을 최대한 자제하고 싶은 심정인데 종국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저를 편안하게 대해주는 친한 오빠일 뿐이라며 열애설을 명확하게 일축했습니다. 과거 미우새 방송에서는 탁재훈, 임원희, 이상민 이 세 사람이 김종국과 홍진영의 미묘한 관계에 대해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장면이 전파를 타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상민은 둘 사이를 심각하게 의심하며 아, 맞다. 내가 알기로는 둘이 과거에 뜨겁게 사귀었었지? 라는 충격적인 폭탄 발언을 터뜨려 주변을 순식간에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임원희는 에이, 설마 둘이 진짜로 사귀기까지 했겠어? 라고 반문했고 탁재훈은 내가 알기로는 둘은 절대 사귀지 않았다고 하던데? 라고 의아해하며 맞받아쳤습니다. 이상민은 아니, 정말 아니라고? 라고 재차 확인하며 다시 한번 김종국과 홍진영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이어서 세 사람은 너희 둘 지금 대체 뭐 하는 거냐? 혹시 지금 우리 앞에서 은밀한 사랑 싸움이라도 벌이고 있는 거냐? 라며 짓궂은 핀잔을 주었습니다. 김종국과 홍진영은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찰떡같이 척척 맞는 꽁냥꽁냥 케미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수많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응원을 한몸에 받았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반응만 존재했던 것은 아닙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홍진영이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김종국을 은근히 이용하고 있는 것 같다는 다소 냉소적인 의견을 조심스럽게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김종국과 홍진영의 과거 열애설은 아쉽게도 결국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지만 당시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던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홍진영은 여러 차례의 진솔한 인터뷰를 통해 김종국과의 관계는 단순한 연예계 선후배 사이일 뿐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김종국 역시 열애설에 대해 명확하게 인정하거나 부인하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방송 프로그램에서 홍진영을 편안하고 스스럼없이 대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종국과 진영, 이 두 사람은 대체 무슨 관계였을까요? 결국 김종국과 홍진영의 아슬아슬했던 열애설은 양측의 조심스러운 해명과 함께 일단락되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끊임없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쾌한 해프닝 속에서도 홍진영 씨는 자신의 신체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악성 댓글에 대한 불편한 심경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연예인으로서 감당해야 하는 대중의 무분별한 시선과 그로 인한 고충을 간접적으로나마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일을 통해 연예인들의 개인적인 삶과 신체에 대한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이러한 논란에 대해 대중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연예인도 사람인데 사생활이 있는데 너무 심한 것 아니냐, 악플은 정말 없어져야 할 사회악이라며 홍진영 씨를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연예인이라 할지라도 최소한의 인권과 사생활이 존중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연예인이면 어느 정도는 대중의 관심과 비판을 감수해야 하는 부분 아니냐, 논란을 자초한 건 본인의 행동이다. 과거 논란도 있고 해서 더 시선이 곱지 않은 것이라는 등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시각을 드러내는 네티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과거 논문 표절 논란으로 자숙기간을 가졌던 홍진영 씨에 대한 대중의 불신과 비판적인 시선이 여전히 남아있어 이번 임신설 논란과 관련해서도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이들이 상당수였습니다. 이처럼 대중의 다양한 반응은 연예인에 대한 사회의 복합적인 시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홍진영 씨의 언니인 홍선영 씨는 따뜻하고 밝은 일상을 공개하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홍선영 씨는 지난 팔월 이십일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엄마랑 아침부터 밖에서 일 보고 코엑스에서 점심 먹고 엄마랑 처음으로 스티커 사진을 찍었다는 내용의 글과 함께 짧지만 정감 가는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많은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환하게 웃는 홍선영 씨와 어머니의 다정한 모습이 담겨 있어 보는 이들을 절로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와 딸의 행복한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했습니다.
홍선영 씨는 그래서 엄마가 너무 좋아하신다. 한번 찍어보고 싶었다고 하셨다. 다음에도 또 찍자고 하신다며 어머니의 순수한 행복감을 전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효도 별거 없다. 그저 함께 웃고 함께 맛있게 밥 먹는 시간이 효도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덧붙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홍선영 씨는 과거 동생 홍진영 씨와 함께 에스비에스 인기 관찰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며 특유의 유쾌하고 솔직한 매력으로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 당시 두 자매의 현실적인 일상과 티격태격하면서도 깊은 우애를 보여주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홍진영 씨의 논문 표절 논란이 불거진 이후 홍선영 씨 역시 동생의 논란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며 방송 활동을 잠정적으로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는 가족으로서 동생의 잘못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을 다하려는 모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후 홍진영 씨가 자숙을 마치고 서서히 방송 활동을 재개하자 홍선영 씨도 소셜미디어 활동을 재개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다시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선영 씨의 이러한 행보는 논란 속에서도 가족의 소중함과 일상의 작은 행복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논문 표절 논란 이후 대중들의 시선이 여전히 날카로운 상황에서 홍선영 씨가 보여주는 밝고 건강한 일상은 동생 홍진영 씨에게도 간접적으로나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가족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한편 가수 홍진영 씨는 최근 본업 잘할 모먼트를 선보이며 음악 활동에 다시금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본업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에는 방송 리포터 출신 류성현 씨가 엠씨컴온이라는 새로운 활동명으로 데뷔곡 일만 삼천오백칠십구를 발표했고, 동시에 홍진영 씨가 직접 작곡한 버전의 일만 삼천오백칠십구가 깜짝 공개되어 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신곡 일만 삼천오백칠십구는 각각의 숫자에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낸 재치 넘치는 노랫말과 사운드가 조화를 이룬 곡으로 홍진영 씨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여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이는 홍진영 씨가 단순한 가창자를 넘어 곡의 창작에도 깊이 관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고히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참여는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동시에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걸그룹 스완의 멤버로 가요계의 첫 발을 내디딘 홍진영 씨는 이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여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구성진 목소리, 시원시원한 무대 매너, 그리고 대중을 사로잡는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매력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곡들은 특유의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공감 가는 가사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으며 각종 행사와 방송에서 섭외 일 순위로 손꼽히는 가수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그녀의 찬란했던 가수 생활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조선대학교 무역학과 재학 시절 제출했던 석사 논문이 표절 논란에 휩싸이면서 학위 논란으로 불거졌고, 결국 논문이 표절로 판정되면서 모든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논문 표절은 대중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으며 홍진영 씨는 이로 인해 오랫동안 대중의 시선에서 멀어져야 했습니다. 그녀는 긴 자숙 기간 동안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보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숙 기간을 거쳐 다시 대중 앞에 선 홍진영 씨는 이전과는 다른 더욱 성숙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으며 특히 자신의 본업인 음악 활동에 더욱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논란을 딛고 다시 일어서려는 그녀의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일부 네티즌들은 홍진영 씨의 방송 복귀 모습에 대해 여전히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홍진영이 현역가왕 삼에 나오는 것 아니냐는 비난 섞인 게시물이 올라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과거 논문 표절 논란에 대한 대중의 실망감과 불신이 여전히 깊게 남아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논문 표절은 학업에 대한 기만행위인데 너무 쉽게 복귀하는 것 아니냐, 자숙기간이 너무 짧았던 것 같다, 현역가왕 삼에 나오면 채널을 돌릴 것 등의 강도 높은 비판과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이러한 네티즌들의 부정적인 반응은 홍진영 씨가 앞으로 활동을 이어가는 데 있어 극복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다시금 구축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홍진영 씨는 이번 신곡 발표와 더불어 다양한 방송 및 공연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고 오로지 음악으로 소통하며 다시금 사랑받는 가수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향후 행보와 대중과의 소통 방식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최근 강문경 가수와 비롯하여 이 많은 한일가왕전의 이 편파 논란까지 야기시키게 된 이 현역가왕 한일가왕전 제작사의 대표 서혜진 피디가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결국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다라는 판단도 많이 쏟아지고 있는 현재 상태인데요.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제가 얼마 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만 이 서혜진 피디가 시청률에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협의 없이 동남아 활동을 추진시켰다라는 논란이 일었던 언더 피프틴. 물론 맞고소를 하면서 전면 부인했고 우리는 동남아 활동을 추진한 적이 없다. 하지만 여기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출연자들의 가족들까지 전부 다 소송전에 참여를 하면서 이 서혜진 피디의 의견과 전혀 반대의 이야기가 빗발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번 강조를 드렸죠. 이 강문경 가수가 결국 자진하차라는 미명하에 어찌 본다면 굉장한 부당함을 많이 느끼게 되었는데 그 부당함 속에 알고 보니 이 강문경 가수의 재계약 관련 문제가 있었다. 그런 이야기가 참 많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서혜진 피디가 강문경 가수가 재계약 여부를 떠나서 현역가왕 본 시즌 때부터도 굉장히 편파적인 논란에 많이 휩싸였고 특정 가수를 밀어주는 게 아니냐. 특히 현역가왕 시즌 원의 경우 여성 가수 린을 전폭적으로 밀어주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 중에 하필이면 강문경 가수가 하차하면서 린이 엠씨로 들어오게 된 그 상황으로 더 많은 분들이 분노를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서혜진 피디가 언더 피프틴 방영 자체가 어그러지게 되면서, 엎어지게 되면서 굉장히 재정적으로도 그리고 입지적으로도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서혜진 피디가 사실 그 다음 시즌인 현역가왕 쓰리를 위해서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 강문경 가수와 결국 트레이드된, 교체가 된 이 가수 린, 이들의 어떤 투입이 굉장히 시청률을 확보하기 위한 행동 중에 하나였다. 가수 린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대중적 팬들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게 아무래도 굉장히 필요하다. 그런 조치에서 나왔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린 가수도 굉장히 편파로서 올라왔다라는 비판을 많이 받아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필 그 린이 들어가게 되면서 강문경 가수가 튕겨져 나오는 모양새가 되고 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서혜진 피디에게 또 한 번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쏟아졌습니다.
바로 제이의 박서진이 탄생할까, 한 달 미뤄진 현역가왕 쓰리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한일 탑텐쇼 투가 진행이 되어야 이 한일가왕전 투가 종료가 되면서 바로 한일 탑텐쇼의 박서진 가수를 비롯한 현역가왕 투의 탑세븐 멤버들이 대거 포진을 하게 될 것이고, 이들로 주축으로 하여 시청률을 확보하면서 결국 현역가왕 쓰리로 이어져야만 앞에 말씀드렸던 이 언더 피프틴 논란에서 얻게 된 타격을 조금이나마 무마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굉장히 맞물려 있는 거죠. 그러니 서혜진 피디 입장에서는 이 언더 피프틴이 어그러졌기 때문에 한일가왕전 투와 앞에 말씀드렸던 한일 탑텐쇼 투와 마지막 현역가왕 쓰리까지 이걸 잘 끌고 나가야 하는 굉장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달 보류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하, 그러니 사실상 십일월 십팔일 날 첫 녹화를 진행하겠다라고 되어져 있고, 굉장히 제이의 박서진이 탄생할까 왈가왈가 뭐 굉장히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사 내용에서도 제이의 전유진, 박서진이 또 한 번 탄생할 수 있을까? 언론사의 취재 결과 현역가왕 쓰리가 내달 십팔 일 첫 녹화를 진행하게 되어 있다. 본래 시월 달에 첫 녹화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한 달 가까이 미뤄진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본선 일 차, 이 차, 삼 차가 차례대로 진행이 된다. 이번 현역가왕 쓰리는 글로벌 K 현역 여제들이 출연을 하면서 시즌 원에서 전유진, 김다현, 박혜신, 마리아, 별사랑, 윤수연 등의 유명 현역이 함께한 가운데 과연 이번 시즌 쓰리에는 얼마나 더 강력한 출연진이 나오게 될지 시선을 집중시킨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한 달 미뤄졌을까요? 앞에 말씀드렸던 언더 피프틴 논란 때문일까요? 기사에서는 첫 방송이 오는 십이월로 계획이 되어 있는데 이 십이월 달에 현역가왕 쓰리를 내보낸다면 경쟁사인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포와 겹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공교롭게도 현역가왕과 미스트롯 시리즈의 방송 시기가 올 십이월 달로 같아지면서 양사의 경쟁이 더 뜨거워질 전망이다라고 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때까지 이 현역가왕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미스트롯 포와 더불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습니까? 항상 먼저 방영을 했습니다. 사실상 먼저 방영을 하고 그 이후에 미스트롯 또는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방영이 됐단 말이죠. 이건 현역가왕 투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역가왕 투 때도 먼저 현역가왕이 방영을 하고 그 다음에 미스터트롯 쓰리가 방영을 했죠. 그래서 뭔가 이 현역가왕이 끝나는 시기쯤에 미스터트롯이나 미스트롯 시리즈가 방영이 되어 왔었는데 이번에는 전면전을 펼치겠다라는 겁니다. 가히 미스트롯과 한번 전면전을 펼쳐보겠다. 그래서 한 달 가까이 녹화를 미룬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아쉽게도 이때까지 현역가왕 시리즈는요, 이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시리즈에게 시청률 경쟁에서 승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소차까지 따라잡은 적은 있지만 결국 패배를 했기 때문인데요. 그건 뭐 기존 티비조선의 시청자들이 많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서혜진 피디가 굉장히 무리수를 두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언더 피프틴 논란까지 제대로 잠재우지 못하다 보니 이게 아무래도 현역가왕 쓰리에서 또 한 번 미스트롯 포에게 패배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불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아이들을 상대로 동남아 활동을 추진시켰다라는 의혹 때문에 전속계약 정지 가처분 신청까지 받았단 말이죠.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언더 피프틴을 촬영했고 출연자들을 섭외하여 막대한 자본을 어디서 끌었었겠습니까? 엠비엔도 투자를 했겠지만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도 굉장히 많은 부분에 투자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을 상대로 돈벌이가 돼야 하는데 이제는 동남아 활동을 추진했다라는 의혹 때문에 전속계약 정지 가처분까지, 뭐 얼마 전에 있었던 뉴진스, 그 이전에는 피프티 피프티와 같은 가처분 신청과 비슷한 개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전속계약 해지하겠다라는 건데 이거 방송도 방영을 못했는데 이 멤버들을 상대로 활동도 못하게 되어 돈벌이가 안 되면 이 크레아 스튜디오에서는 정말 공중에 돈을 엄청나게 적게는 수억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까지 날리게 되는 모양새거든요. 그럼 이게 사실 굉장히 회사가 부도날 수 있는 위험한 시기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는 현역가왕 사, 아니죠, 미스트롯 포와 현역가왕 쓰리의 경쟁에서 승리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 미스트롯 포가 십이월 달에 방송이 확정이 됐는데 이 미스터 트롯에서도 미스트롯에서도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시청률을 과연 미스트롯 포에서 이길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 김용빈 가수가 예고편에 등장을 해서 마치 다음 왕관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라는 설명을 함께 하면서 이렇게 지금 등장을 손빈아 씨와 함께 했단 말이죠.
뭐 일각에서는 김용빈 가수가 심사위원단으로 나오는 게 아니냐라는 추측도 있을 수 있는데 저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역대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는 항상 진선미에 들어갔던 참가자들이 그 다음 시즌에 심사위원으로 등장을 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제가 볼 땐 놀랍게도 현역가왕 쓰리에 박서진 가수가 심사위원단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우 높다라고 저는 거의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 아니, 현역가왕의 시즌에 다른데요? 현역가왕 쓰리는 여자 가수가 나오는데요? 근데 기억나시죠? 가수 린씨가 현역가왕 투 때 심사위원단으로 등장을 했고 한일가왕전에서도 등장을 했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현역가왕 쓰리에서는 이 박서진 가수가 아무래도 등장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 가수 린씨가 한일가왕전의 심사위원단으로 등장을 한 만큼 이 박서진 가수를 왜 내보낼 가능성이 높냐면 미스트롯 포에 김용빈, 손빈아 이런 진선미에 든 가수들을 내보내게 될 경우 이 가수의 팬덤분들이 미스트롯 포를 대거 시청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현역가왕 입장에서는 가장 팬, 큰 팬덤을 거느리고 있는 박서진 가수를 심사위원단으로 내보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달 앞당긴 이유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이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특성상 아무래도 무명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현역가왕 같은 경우는 기존에 유명했던 가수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미스트롯 포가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서사를 쌓아가는 중반 이후면 모를까 초반부에는 시청률의 부분에서 불리할 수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역가왕의 경우 초반부터 현역 가수들이 나오다 보니 시청률 경쟁에서 치고 나갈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서혜진 피디 입장에선 굉장히 강수를 든 겁니다. 초반부터 시청률에서 밀리면서 갈 수도 있는 이 상황에서 그래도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시리즈의 특성상 초반부에는 유명인이 형성되지 않다 보니, 팬덤이 형성되지 않다 보니 초장부터 우리가 시청률을 이기고 가겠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박서진 가수를 심사위원단으로 내보내면서 이 가수들 팬덤의 시청률까지 확보하겠다. 요런 의지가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그렇다면 결국 박서진 가수와 김용빈 가수의 팬덤의 시청률 경쟁이 될 가능성도 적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거 기존에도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했을까요?
저는 그만큼 서혜진 피디가 굉장히 지금 위기에 내몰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건 당연히 앞에 말씀드렸던 언더피프틴의 사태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앞에 말씀드렸던 강문경 가수와의 재계약 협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서혜진 피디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이 강문경 가수와 강문경 가수의 소속사인 서주경 대표의 욕심 때문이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제가 이때까지 봐왔던 서혜진 피디의 이 많은 경연 오디션 프로그램 이후의 행보를 보면 다시는 서혜진 피디를 찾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대부분은 서혜진 피디와 관계가 정리가 되거든요. 그만큼 조건적인 부분에서 과연 강문경 가수와 서주경 대표가 만족할 만한 답을 줬을까? 저는 그게 굉장히 의문점입니다. 그리고 이 서혜진 피디가 행보를 보세요. 지금 보면 출연자들에게 고소를 당하잖아요. 동남아 해외 활동을 종용했다라는 이유 때문이죠. 그런데 본인은 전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더피프틴을 방심위에서 방통위에서 다 승인받은 프로그램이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났단 말입니다. 이번 언더피프틴 동남아 활동 추진 종용 역시 많은 분들은 서혜진 피디보단 출연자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만큼 서혜진 피디가 굉장히 신뢰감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